여봐라, 이리 오너라.
아, 저건 뭐야?
피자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파파존스 불닭 피자. 왜 이렇게 빨개? 어우, 매워. 어우, 야, 피자가 빨개. 아, 매우니까 짜증날라 그러네. 매우니까 인성 나오네. 피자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아, 너무. 네이버 블로그에 파파존스 이거 검색하니까 JMT 있더라. 어떤 새끼냐?
왜 누나는 남자친구가 안 생길까라고 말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는 귀찮아서 안 사귀는 거야 했더니 누나는 대장군이라 그렇대. <laughs> 그래서 내가 그게 무슨 소리야 했더니 누나는 남자로 태어났으면 오른쪽에는 여자를 끼고 왼쪽에는 술을 가지고 있을 거래. 그러면서 여봐라, 이리 오너라, 술과 여자를 데려가라 이럴 거래. 내가.
Kova jätkä olevina. Mitä tää tulee tän romunsa kanssa tänne riehumaan?
뭐? 내려, 내리라고!
Ei merkit näköjään tänään. Ei jumalauta oikeesti vittu.
내려, 이 새끼야!
Kohta tulee saat.
내려, 이씨!
Mitä vittua oikeesti hei?
내려!
Mä syötän sen sulle.
어?
너무 소풍하고 이쁜 세키로님 오늘도 좋은 섹시하세요.
아, 저건 뭐야? 근데 끼 언니가 내 얼굴 딱 보더니 내 얼굴 봤겠지? 뭐 어디 뭐 클립을 봤다거나 디스코드로. 근데 소풍아, 너는 귀여운 스타일은 아니야. 너는 섹시하고 약간 예쁜 스타일이야. 그랬어. 드디어 25년 이 인생 저의 섹시함을 인정해주는 사람을 전 만났습니다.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